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공원 운동기구 제대로 활용하기. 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칭 롤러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어떻게 내 몸을 좋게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이 기구는 롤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롤러가 이렇게 굴러가면서 이 부위에 이제 등을 많이 비비시는데, 실제로 여기에 있는 다양한 기구들 중에 우리 몸의 근막을 이완할 수 있는 기구는 이 기구 하나뿐입니다. 근막이 뭐냐? 제가 옷을 이렇게 입고 있어요. 그러면 근육은 다 나누어져 있지만 근막은 그 근육들을 다 하나로 연결해주는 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옷처럼 제가 한쪽에서 옷을 끌어당기면 반대쪽에서 팽팽해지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고요. 뒤에서 봐도 그 옷 끌어당기는 결 때문에 뒤에서도 팽팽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근육과 근막이 잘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른 위치에 놓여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일을 하시거나 움직일 때 구부정한 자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앞쪽 근막은 아래로 내려가고 뒤쪽 근막은 위로 올라가면서 등이 굽어지고 등 쪽에 있는 근막들이 타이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구를 이용해서 뒤쪽 근막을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척추와 관련된 관절들을 다양하게 움직이면서 몸을 반듯하게 펼 수 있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이용하시냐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효과적인 건 발을 조금 더 앞으로 내밀고 약간 경사지게 뒤로 누운 상태에서 머리에다 손을 올리시고 부드럽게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약간 기대듯이 등을 비벼주는 거예요. 주로 비벼주는 위치는 어깨에서 흉추 아랫부분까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호흡을 유지하면서 등을 마사지 해준다는 느낌으로 3분 이상 비벼주세요. 자, 일단은 이 동작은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응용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 관절을 뒤로 젖힐 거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이 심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동작은 피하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자세로 몸을 비벼줍니다. 이렇게 비벼주다가 내가 등이 굽어있는 부위가 있다. 제 생각에는, 제 느낌은 한 이 정도가 좀 굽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골반을 그대로 두시고 숨을 들여 마시는 호흡에 그 부위를 중심으로 한번 젖혀주는 거예요. 하나, 내쉬면서 숙였다가 들여 마시면서 후. 자, 한 군데만 하느냐? 아니에요. 척추뼈는 여러 관절이잖아요. 그 위도 같이 해주세요. 자, 그 위로 버틴 다음에 뒤로 젖혔다가 세 번씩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후. 그 다음에 조금 더 범위를 아래로 내려와서 움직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대부분 등을 구부리면서 등뼈가 뒤로 밀리거든요. 이런 것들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펴지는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우리 척추를 잡는 속근육까지 단련시키기 위해서 추가적인 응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비기. 두 번째, 젖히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약간 젖힌 상태에서 척추 속근육들의 신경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약간 젖힌 상태에서 팔꿈치 양쪽 끝으로 시소처럼 움직이면서 비벼주세요. 이렇게 좌우로 가볍게 비벼주세요. 그 다음에 또 위치를 옮겨간 다음에 살짝 젖히고 그 상태에서 또 비벼주세요. 자, 이렇게 뒤로 젖히는 동작과 시소 움직임, 이런 두 가지 동작을 같이 주시면 척추를 잡아주는 속근육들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등을 교정하는데 훨씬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가 아니신 분들, 일반적으로 그냥 자세가 굽어있는 구부정한 자세를 가지신 분들은 이 기구를 이용해서 편안하게 등을 마사지하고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단순히 등을 비비는 데만 쓰느냐? 아니에요. 척추를 회전시키고 팔을 올려서 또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발을 넓게 벌리고 약간 기마 자세를 취하세요. 그 상태에서 이 롤러가 아니라 이 앞쪽 봉을 잡으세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을 길게 펼쳐서 뒤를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때 자세히 보시면 골반은 움직이지 않죠. 척추만 뒤로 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선 손끝 보시고 다시 원위치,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원래대로. 자, 이렇게 10번 정도 좌우를 한 번씩 해서 10번 정도 하시면 단순히 등을 푼 것뿐만 아니라 척추를 회전시키기 때문에 척추를 좀 더 곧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이 롤러를 이용해서 몸을 앞쪽을 스트레칭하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발을 뒤로 널찍이 서신 다음에 롤러에다가 팔을 대시고 엉덩이를 뒤로 빼시고 허리를 펴시고요. 그 상태에서 롤러를 밀면서 밀면서 엉덩이는 제자리 있고요. 가슴만 아래쪽으로 눌러주세요. 하나. 자, 스트레칭 10초 유지하다가 다시 천천히 일어나 주시고요. 다시 엉덩이 그대로 있고 롤러를 앞으로 밀면서 팔이 앞으로 나가죠? 가슴을 아래로 눌러주면서 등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롤러를 이용해서 뒤로 기대서 스트레칭 하는 거, 그 다음에 봉을 잡고 회전 스트레칭 하는 거, 그 다음에 롤러를 앞에다 두고 가슴을 눌러주면서 앞쪽 근육들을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 이걸 3종 세트로 운동을 하시면 내 척추를 부드럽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릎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이 기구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무릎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근육들이 대퇴사두근입니다. 앞허벅지 근육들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스쿼트를 그냥 아무것도 기대지 않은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면 무릎이 이미 안 좋아하신 분들은 무릎 관절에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로 재활센터나 아니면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벽에 기대서 스쿼트를 하는 게 있거든요. 월 스쿼트라고 합니다. 이걸 이용하면 손쉽게 할 수가 있어요. 몸을 수직으로 가지런히 세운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에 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뻗어서 중심을 잡은 다음에 그대로 엉덩이 밑으로 내려가고요. 무릎 구부리면서 천천히 기대듯이 내려가는 거예요. 무릎의 각도가 90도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90도가 나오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죠? 무리가 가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또 일어났다가 다시 앉았다가 10번씩 3세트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무릎 관절에 부담 없이 우리가 순수하게 앞쪽 허벅지 근육만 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스트레칭 롤러를 이용해서 척추와 무릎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